안녕하세요, 미호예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요. 언제나 환한 미소와 친절한 행동으로 보루토를 비롯한 모두에게 사랑받아왔지만 환한 웃음 뒤에 숨겨진 어두운 과거와 절망에 빠져 모든 것을 포기하려 하는 슬픈 운명의 장난 속 자신의 용서받을 수 없는 악행에도 자신을 믿어주는 보루토의 진심 어린 애정에 구원받아 사랑에 이르게 되는 보루토와 스미레의 운명과도 같은 사랑 이야기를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화면은 갑작스럽게 서로를 죽이려 하는 한 소년과 소녀를 막아서는 보루토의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과연 이 끔찍한 상황은 무슨 사연이 숨어 있을까요? 화면은 잠시 과거로 흘러갑니다. 소녀와 싸우던 소년의 이름은 미츠키, 오로치마루의 아들이자 보루토와 같은 반에서 활동하며 팀을 이루고 있는 보루토의 친구입니다. 여성의 이름은 스미레, 보루토와 같은 반이자 반에서 반장을 맡고 있는 귀여운 소녀입니다. 스미레는 소심한 성격이지만 남을 배려하고 친절한 마음씨를 지녀 같은 반 친구들은 모두 스미레를 좋아했고 바쁜 나루토의 관심을 끌기 위해 항상 말썽을 부리는 보루토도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친절한 스미레의 웃음에 부끄러워하는 스미레에게만큼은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평화로운 나날이 이어지던 어느 날 알 수 없는 인물이 등장함과 동시에 나뭇잎 마을에는 갑작스럽게 사람들이 폭주하며 문제를 일으키는 끔찍한 사건들이 이어집니다. 보루토는 정한의 능력으로 알 수 없는 사건이 발생하는 부정적인 차크라를 지닌 인물들을 볼 수 있었고 보루토는 그 사실을 나루토에게 알렸지만 나루토는 보루토가 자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 대수롭지 않게 넘겼고 보루토는 실망과 함께 분노하며 나루토보다 먼저 사건을 해결해 본때를 보여주겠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나 보루토의 생각과는 달리 고스트라 불리는 부정적인 차크라에 감염되어 폭주한 인물에 휘말려 스미레가 다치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고 보루토는 상처 입은 스미레를 바라보며 마치 자신의 탓이냥 자책하는 아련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슬퍼하는 보루토를 바라보며 미츠키는 단독으로 조사를 시작하고 마침내 사건의 범인을 알아냈지만 충격적인 범인의 정체에 보루토가 충격받을 것이 두려워 미츠키는 잠시 상황을 지켜보기로 마음먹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사건이 해결될 기미는 보이지 않고 은은한 달빛 아래 미츠키는 보루토에게 사건의 범인을 이야기하는 그 순간 엄청난 폭발과 함께 뜬금없이 거대한 괴수가 소환되고 나뭇잎 마을이 파괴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던 미츠키는 갑작스럽게 보루토를 움직이지 못하게 가로막고 명령 때문에 이제 돌이킬 수 없으니 나뭇잎 마을을 지키기 위해 보루토라면 선택하지 않을 일이 마무리될 때까지 기다려달라는 알 수 없는 말을 꺼내놓기 시작합니다. 알 수 없는 말을 꺼내놓으며 사라지는 미츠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사로잡힌 보루토는 당황하지만 이내 보루토는 얼마 지나지 않아 미츠키의 분신을 때려눕히고 미츠키를 향해 달려가며 화면은 파괴되는 나뭇잎 마을을 바라보고 있는 의문의 여성으로 전환됩니다. 나뭇잎 마을을 파괴하고 있는 의문의 여성은 충격적이게도 스미레임이 밝혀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미츠키가 스미레의 앞을 막아섭니다.
스미레는 자신을 어떻게 찾았는지 미츠키에게 질문하고 나루토가 미츠키 같은 아이에게 임무를 맡겼을 리 없으니 누군가에게 명령을 받았는지 궁금해하나 미츠키는 그런 건 상관없지 않느냐며 순식간에 스미레를 제압해 죽여버리려는 절체절명의 순간 보루토가 등장해 무슨 짓을 하고 있냐며 미츠키를 향해 소리치고 생각지도 못한 보루토의 등장에 미츠키는 스미레를 놓쳐버립니다. 보루토는 스미레에게 정말 이 끔찍한 일들을 스미레가 일으킨 사건이었는지 질문하고 자신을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보루토의 모습에 죄책감을 느꼈는지 어두운 얼굴로 보루토의 이름을 작게 읊조린 스미레는 이윽고 모든 사건의 범인은 자신임을 시인합니다. 왜 이런 끔찍한 일을 벌였냐는 보루토의 다그침에 스미레는 나뭇잎 마을을 없애기 위해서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하며 등에 있는 알 수 없는 문신을 보여줍니다. 문신을 보여준 스미레는 말을 이어나가며 자신은 복수를 위해 태어났고 복수를 위해 살아왔으며 내 인생은 아버지의 의지를 이어 복수를 하기 위해 존재한다고 외칩니다. 그런 스미레의 외침에 보루토는 잠시 자신이 좋아하는 스미레의 환한 웃음을 떠올리며 지금까지 친구들과 함께하며 보여준 모습은 거짓이었냐며 질문하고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스미레의 모습에 동질감을 느낀 보루토는 스미레가 자기 자신을 해치는 일을 하지 못하게 막겠다고 외칩니다. 자신을 걱정하는 보루토의 모습을 가식이라고 느낀 스미레는 그럼 어쩔 거냐며 자신을 죽이고 멈출 거냐며 보루토를 도발하고 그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던 미츠키는 이럴 줄 알았다며 이러니 보루토를 오지 못하게 막은 것이라고 설명하고 하지 말라는 보루토의 외침에 아랑곳하지 않고 스미레를 죽이기 위해 달려듭니다. 이어지는 스미레와 미츠키의 격돌과 둘을 막아서는 보루토의 모습과 함께 시간은 다시 흘러가기 시작하고 갑작스러운 보루토의 정안이 발동해 나뭇잎 마을을 파괴하고 있는 누에를 어디론가 날려버립니다. 누에가 사라지려 하자 복수의 눈이 먼 스미레는 다시 누에를 소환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려 하고 누에에게 흡수당해 어디론가 끌려가는 스미레의 모습에 보루토는 가지 말라는 미츠키의 만류에도 스미레의 이름을 부르며 스미레를 쫓아 알 수 없는 공간으로 따라갑니다. 알 수 없는 공간으로 이동한 보루토와 보루토를 따라온 미츠키는 누에와 전투를 벌이기 시작하고 보루토의 정안의 능력으로 누에를 몰아세워 누에가 죽음의 위기에 직면하게 되자 누에에게 흡수당한 줄 알았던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인 스미레가 나타나 누에는 복수를 위해 자신이 키워온 최강의 병기이기 때문에 누에를 죽게 내버려둘 수 없다고 외칩니다. 그런 스미레의 외침에 미츠키는 다시 스미레를 죽이려 하나 보루토가 미츠키를 막아서고 보루토는 스미레에게 같이 돌아가자고 애정을 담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저지른 끔찍한 행동을 보고도 자신을 걱정해 나뭇잎 마을로 돌아가자는 상냥한 보루토의 모습에 스미레는 의아함과 함께 알 수 없는 감정을 느끼고 자신의 알 수 없는 마음을 부정하기라도 하려는 듯 아직까지 그런 태평한 소리를 하냐면서 자신에게 있어 이건 전쟁이라고 보루토에게 더욱 악랄하게 말을 쏟아놓기 시작합니다. 그런 스미레의 모습에 보루토는 그건 아버지가 원하는 일이지 스미레가 원하는 일이 아니지 않느냐며 반문하고 보루토의 말에 스미레는 나뭇잎 마을을 습격한 것은 자신의 의지이며 아버지에게 항상 언젠가 나뭇잎 마을을 파괴하라고 교육받아왔고 자신의 아버지는 뿌리 출신이며 전쟁 속에서도 항상 나뭇잎 마을을 위해 헌신하였으나 자신들에게 돌아온 것은 전쟁이 끝난 뒤 범죄자 취급을 받는 끔찍한 현실뿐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보루토는 그 일은 아버지의 일일 뿐 지금의 스미레와는 상관없는 일이지 않느냐고 이야기하자 자신은 오직 병기일 뿐 카케이 스미레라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자신을 부정하며 자신은 지금까지 계속 신분을 바꾸며 숨어 지내왔고 자신이 유일하게 안심할 수 있었던 시간은 어머니가 머리를 묶어주실 때뿐이었으나 어머니는 심리적 피로감을 이기지 못해 결국 돌아가셨다는 슬픈 과거를 꺼내놓습니다. 스미레를 향해 무언가를 이야기하는 스미레 어머니의 모습, 지금은 어머니의 목소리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슬픈 스미레의 외침, 어머니가 죽자마자 자신의 몸에 누에를 심어 병기가 되어버리는 슬픈 과거 회상이 지나가고 스미레는 이윽고 자신은 부모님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만들어진 병기일 뿐이라는 외침과 함께 다시 미츠키와 전투를 펼치기 시작하며 다시 한번 서로를 죽이려 격돌하려는 스미레와 미츠키의 모습에 보루토는 맨몸으로 뛰어들고 자신을 살리기 위해 미츠키를 막아서다 다친 보루토의 모습에 스미레는 진심으로 당황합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던 미츠키는 스미레는 정보를 얻기 위해 모두를 속이고 있었을 뿐이라며 단언하고 미츠키의 말에 보루토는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며 스미레에게 상처를 입었어도 스미레의 편을 들어줍니다. 보루토를 향한 끔찍한 악담과 자신의 공격에 상처를 입었으나 끝까지 자신을 믿어주는 보루토의 모습에 스미레는 사랑과도 같은 깊은 애정을 느끼고 보루토는 스미레에게 항상 자신보다 남을 먼저 걱정하고 생각하는 게 표정에 다 드러나 알기 쉬우며 우리와 함께하며 즐거워했던 그 시간들과 스미레의 환한 미소는 다 거짓이었냐고 질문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보루토의 자신을 향한 애정에 스미레는 말을 잇지 못하고 고작 그런 걸로 반장을 믿을 수 있겠냐는 미츠키의 질문에 보루토는 스미레를 향해 환하게 웃으며 그래 우리는 같은 반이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지금까지 느껴본 적 없는 보루토의 상냥한 말에 나뭇잎 마을을 향한 복수심이 꺾이려 하자 스미레는 누에를 불러 함께 자폭하려 하는 슬픈 선택 속 스미레의 명령과는 달리 누에는 자폭하라는 스미레의 명령을 듣지 않고 자폭하라는 스미레의 계속되는 명령에도 누에가 말을 듣지 않자 보루토는 스미레를 바라보며 스미레는 누에를 명령에 복종하는 짐승이라고 알고 있었지만 누에는 스미레를 가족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느냐며 스미레는 친구들을 죽이라는 아버지의 명령으로 고민하고 또 고민하며 지금까지 괴로워했으면서 똑같은 일을 누에에게 시키려고 하냐고 아버지와는 달리 스미레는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외칩니다. 보루토의 이야기에 스미레는 혼란스러워하고 자신의 인생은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라는 보루토의 다그침과 함께 혼란스러워하던 스미레의 등에 있던 낙인이 사라집니다. 낙인이 사라지자 갑작스럽게 공간이 붕괴되기 시작하고 지금껏 복수만을 위해 살아왔던 스미레는 보루토의 노력으로 복수의 대상이 사라지자 모든 의욕을 잃고 그저 가만히 주저앉아 죽음을 기다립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던 보루토는 스미레를 향해 어서 빨리 여기서 나가야 한다고 소리치나 죽음을 선택한 스미레는 이윽고 눈물을 흘리며 공부하는 것도 훈련하는 것도 학교는 정말 재미있었고 자신의 인생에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은 처음이었다며 울먹이고 자신을 걱정하며 부르는 다급한 보루토의 목소리와 함께 마침내 엄마가 우리 딸 행복하라고 항상 기도할게 라는 어머니의 목소리와 유언을 기억해내며 죽음의 끝자락에서 엄마의 목소리가 생각난 스미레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 엄마라는 말과 함께 정신을 차리고 붕괴하는 공간에서 자신을 늠름하게 지켜주고 있는 보루토를 발견하게 됩니다. 생각지도 못한 보루토의 모습에 스미레는 왜 자신을 버려두고 도망가지 않았냐고 질문하고 스미레의 질문에 보루토는 같은 반 친구인데 어떻게 두고 가냐며 스미레를 향해 환하게 미소 짓습니다. 보루토의 환한 미소를 바라보며 스미레는 보루토를 향한 깊은 애정을 느끼며 살아갈 희망을 얻고 이내 보루토가 내미는 손을 잡아 다시 나뭇잎 마을로 돌아갑니다. 나뭇잎 마을로 돌아와 보루토를 찾던 같은 반 친구들과 마주치게 되자 스미레가 나뭇잎 마을을 공격한 사실을 모르던 친구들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질문하자 보루토는 불안해하는 스미레를 대신해 별일 아니고 몰라도 된다며 끝까지 스미레의 편이 되어주는 스미레를 향한 애정과 믿음을 보여줍니다. 자신을 구해준 것은 물론 자신을 배려해주는 멋있는 보루토의 모습에 스미레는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이윽고 안부가 등장해 스미레를 데려가려 하자 보루토는 스미레가 걱정돼 안부와 대립하는 아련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 보루토의 모습에 보루토가 같이 처벌을 받을까 두려웠던 스미레는 잠깐 이야기만 하고 오겠다며 보루토를 안심시키고 스미레는 다시 보루토를 볼 수 있을지 혹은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서 보루토를 위해 순순히 안부를 따라갑니다. 떠나가는 스미레의 모습을 바라보며 보루토는 스미레를 향해 자신과 스미레의 운명은 연결되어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는 운명과도 같은 아름다운 이야기를 남깁니다. 생각지도 못한 보루토의 달콤한 말에 스미레는 자신의 왼손을 바라보며 진심으로 기뻐하고 이윽고 보루토와 스미레는 기약 없는 이별을 맞이합니다. 시간이 흐르며 지루한 일상이 이어지던 어느 날 보루토의 담임 선생님인 시노는 새롭게 소개할 아이가 있다며 누군가를 데려오고 시노의 뒤에 숨어 마음을 다잡는 스미레의 모습이 공개됩니다. 스미레는 지금까지 친구들을 속여왔다는 사실이 마음에 걸리는 듯 선뜻 친구들 앞에 나서기를 두려워하나 보루토의 마지막 말과 왼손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친구들을 향해 나아갑니다. 자신을 원망할 것이라는 친구들의 모습과는 달리 친구들은 모두 반갑게 스미레를 맞이해주고 보루토도 친구들과 함께 스미레에게 달려가려 했지만 인파에 밀렸는지 혹은 오랜만에 스미레를 만나는 것이 부끄러웠는지 스미레의 주변을 맴돌고 수많은 친구들 속에서 스미레도 보루토의 모습을 찾았는지 마침내 보루토와 눈이 마주치게 됩니다. 보루토와 눈이 마주친 스미레는 보루토가 아무 말도 하지 않자 불안해하고 보루토는 부끄러웠는지 한참을 망설이다 이윽고 스미레를 구해준 그때처럼 스미레를 향해 환하게 미소 짓습니다. 보루토의 미소에 스미레는 지금껏 참아왔던 보루토를 향한 감정이 폭발했는지 이내 눈물을 흘리며 보루토에게 다녀왔다고 인사하는 아련한 스미레의 모습과 함께 사랑의 시작을 알리며 지금까지 자신을 병기라고 속이며 복수만을 위해 살아온 어머니를 제외한 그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한 슬픈 과거를 지녔지만 끝까지 자신을 믿어준 보루토와의 만남과 인연을 통해 마음의 상처를 치료해 나가는 스미레와 보루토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는 또 다른 시작을 예고합니다. 이번 보루토와 스미레의 사랑 이야기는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네요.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는 환절기 날씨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요. 다음 폭스와 미호의 영상도 기대해주세요.